우하, 안녕하세요. 사커의 민우입니다. 네, 오늘은 집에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음, 오늘은 어, 바로 축구화를 샀습니다. 네, 어, 축구화를 샀는데요. 아, 굉장히 무시무시한 놈을 갖고 왔습니다. 어, 제가 축구화를 안 산 지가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 됐을 거예요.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저는 진짜 축구화를 안 가리는 편이에요. 어, 그치만 아디다스 좋아합니다. 음, 저보다 발 사이즈가 큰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큰 친구한테 제가 매일매일 어, 친하게, 친하게 지내고, 네, 완전 붙어 다녔습니다. 친구가 어, 이제 발 사이즈 안 맞는 축구화를 저에게 줘요. 그러면 제가 어, 고마워 이러고서는 바로 신습니다. 그렇게 신은 지가 이제 한 일 년 반 됐어요. 네. 어, 제가 경기에서 신는 거, 풋살화, 축구화 전부 다 그 친구가 준 겁니다. 어, 어쨌든 건 계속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축구화 선물을 받, 축구화를 이제 제가 샀는데, 물론 제 돈으로 산 건 아니에요. 네, 당연히 제 돈으로는 살 수가 없었고, 하, 크리스마스 그리고 졸업, 네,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를 입학하게 되죠. 입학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겸으로 이제 부모님이 축구화를 사줬습니다. 근데 저는 진짜로 어, 좋은 축구화 안 좋은 축구화 가리는 편이 아니에요. 음, 저는 그냥 있는 축구화 다 신고, 그리고 제가 한 친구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삼 학년 때인가 사 학년 때 어떤 친구가 계속 막 자기 축구화 좋은 거라고 막 자랑하는 거예요. 그때 제 친구 말고 제 형도 있었, 그 제가 아는 형도 있었는데 막 그 형 앞에서 깝죽깝죽 막 거리고 있으니까 제가 되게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축구화 좋으면은 축구 잘해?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형이 어, 굉장히 그 대사가 기억에 남는다고. 근데 어, 많은 부분이 다 찬성할 거예요. 물론 축구화 좋으면 좋죠. 뭐 멋있고 매력 있고 축구 더 잘 되는 기분 들겠지만, 그래도 저는 장비빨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축구는. 어, 그런데 제가 조금 장비빨을 부려봐야겠네요. 아, 그럼 이제 바로 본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네, 그럼 이제 바로 축구화를 보도록 할 건데요. 근데 축구화를 보기에 앞서서 간단한, 어, 네, 간단한 걸 가져왔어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보호대. 어, 보호대를 왜 갖고 왔냐면은 제가 카포 스토어에서 이 축구화를 산 거거든요. 네, 카포 스토어란 축구화를 파는 전문 매장이에요. 제가 동대문점에 가서 샀는데, 어, 음, 광고는 아니지만, 네, 제가 이거를 하나 샀어요. 네. 어, 이것도, 음, 그냥 축구화 산 김에 하나 사자고 해서 그냥 덤을 하나 샀습니다. 어, 일단 부모님 감사합니다. 아, 제가 진짜 일단 이 친구가 메인이 아니니까, 네. 아, 진짜 제가 부모님한테, 아, 축구화 그냥, 그냥 친구 받아서 신으면 된다. 일단 부모님이 그렇게, 그렇게 하셔가지고 결국에 축구화를 사주셨어요. 네. 어, 근데 제가 또 뭐, 아, 싫어요, 싫어요. 아, 저 안, 안 신을 거예요. 굳이 이럴 필요가 없죠. 저는 그냥 넙죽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습니다. 제가 산 축구화는 바로 여러분들이 들으면 모두 다 아실 겁니다. 세 가지 힌트가 있는데 첫째는 숫자예요. 바로 사백육 개입니다. 사백육이고요. 두 번째는 데몬이에요. 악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바로 포그바입니다. 이쯤이면 대부분 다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어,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이제 축구화를 보여드릴 텐데 박스만 봐도 웅장해집니다. 아, 바로 이것입니다. 우와, 박스부터가 달라요. 일단 박스부터가 완전 그냥 고급집니다. 고급져요. 축구화가, 와, 이 박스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여기 뒷면에 지금 박스 외관을 살펴보자면은 뒷면에 아디다스, 옆쪽에 아디다스, 반대쪽에 아디다스, 그리고 여기 프레데터, 그리고 이 축구화의 상징인, 네, 돌기들이 막 여기에 있어요. 아, 이쯤이면 다 눈치채셨을 겁니다. 근데 간단하게 이걸 보여드리자면은 프레데터 뮤테이터 이십 점 플러스 에프지라고 돼있고요. 그리고 상, 이거 신발 사이즈는 이백육십오로 샀습니다. 이백육십이라고 써져있는 이유는 이백육십까지 최대 발이 작은 사람 이백육십 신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이거 뭐, 이거 뭐라 돼있죠? 네. 이거 잘 모르겠네요. 어, 그리고 근데 별다른 건 없어요. 여기 바코드 있고, 그리고 뭐 샬라샬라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이십 점 플러스 에프지잖아요. 이 에프지라, 에프지가 천연잔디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천연잔디용이 굉장히 잔디가 높, 높기 때문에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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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자기가 멋있다 이거 뭐 그냥 간지난다 이러고 그냥 사시면 안 돼요. 자신의 뭐 훈련장, 네, 경기장 뭐 이런 걸 상태를 알아보고 사셔야 돼요. 왜냐면은 그냥 잘못해서 천연잔디용을 신었, 천연잔디용을 사서 신었다가 발목이 아작날 수가 있어요. 네, 발목 부상 직행열차를 타, 타지 않을, 않으실 거면 네, 그냥 에이지용, 네, 천연 인조잔디용, 네, 축구화를 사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열어볼 거예요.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도 프레데터가 써져 있어요. 와, 진짜 굳이 이런 박스의 디테일을 신경 쓸 필요가 있죠. 간지기 때문에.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와우! 와, 이거 축구화가 그냥 이거 완전 그냥 와, 진짜 가벼워요. 와. 일단 안에 어떤 구성품들이 들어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어, 품질 보증서 같은 거입니다. 품질 보증서? 네. 뭐 이런 이런 게 들어있어요. 언제 샀는지, 뭐 이거 사이즈는 몇인지 이런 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설명서 일, 그리고 설명서 이, 뭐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근데 제가 이걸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산 날짜가 십일월 삼십일이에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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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보시면은, 네, 여기에 있죠. 여기 십일월, 아, 이십팔일이네요. 네, 이십팔일에 샀는데, 이게 왜 제가 십일월 이십팔일에 산, 사고 이걸 했냐면은, 그때가 딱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가지고 해외에서, 네, 행사하는 기간이 있어요. 근데 그 카포 스토어에서도 이 행사하는 기간을, 어, 같이 따라해가지고 이제 행사를 한 건데, 축구화가 약 십만 원? 네. 십만 원 돈 정도로 세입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사자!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샀는데 이제 가격이, 아, 샀는데도, 이 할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너무 가격이 셉니다. 아, 그냥 거의 뭐, 아, 일단 할인을 받지 않은 가격이 삼십만 원이에요. 삼십만 원이면은 제가 옛날에 성남시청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성남시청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밥을 먹는데 그쪽 성남시청 밥은 십, 아니, 삼천오백 원이에요. 삼천오백 원. 그러면은 하루에 세 끼를 먹는다고 치면은 만 천 원이라고 쳐도 거의 뭐 성남시청 밥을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는 돈이에요. 네. 거의 식비로 쓸 수 있는 돈이죠. 네. 바로 십구만 칠천사백 원에 샀어요. 십구만 칠천사백 원에 샀고요. 아, 축구화 너무 비싸네요, 진짜. 친구 거 다음부터 물려받을 거예요. 어, 이거는 택이 있어서 택을 떼기가 싫어가지고 일단 이 축구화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기에 이 색이 있어요. 네, 축구화 가방이 있는데 이거는 약간 송송 바람이 잘, 네, 들어가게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미니 구두 주걱. 이거 그냥 뭐 펼쳐드리면은 프레데터 아디다스 이렇게 써져 있어요. 금색으로 흰색이랑 금색이랑 그리고 시그니처 칼라 이렇게 넣은 것 같고요. 일단 이거는 접어서 두도록 할게요. 박스는 이렇게 텅텅 이제 비었고요. 내부는 박스 내부 다 살펴봤어요. 그리고 이제 축구화 외관을 살펴볼 건데, 어, 아웃사이드 쪽보다, 네, 인사이드 쪽, 네, 안쪽이 조금 더 돌기가 많고요. 여기에 데몬 스킨이라고 써져 있어요. 데몬 스킨이 그러니까 X라는 축구화는 뭐 미라지 스킨 이런 듯이 다 축구화마다 이런 스킨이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프레데터라고 써져 있고 여기에 금색이랑 흰색이랑 이렇게 같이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발목이 엄청 길어요. 엄청 길고 여기엔 프레데터라고 써져 있고, 그리고 이쪽 안쪽에 보면은 쿠션 같은 게 있어요. 네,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쿠션이에요. 네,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안쪽에 보면 프레데터 컨트롤이라고 써져 있는데 그냥 이건 멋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한 번 더 보시면은 데몬 스킨이라고 써져 있고요. 여기에는 반짝반짝거려요. 와, 장난 아닙니다. 여기에 뭐라고 영어가 써져 있는데 초점이 잘 안 맞죠? 네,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뭐 어쨌든 간 샬라샬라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는 사시면 여러분들이, 네, 찾아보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거의 다 살펴봤어요. 이제 앞, 뒤 남았어요. 일단 어퍼 먼저 살펴볼게요. 어퍼는 어, 끈이 없어요. 일단 끈 구멍도 없고, 네, 아예 끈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이쪽 발목 쪽이 너무 짱짱해가지고, 네, 신기도 편하고 그리고 신었을 때도 편해요. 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쫀쫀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뒤를 살펴볼 거예요. 뒤가 이쪽에 금색이랑 흰색이랑 검정색이랑, 네, 이게 다 시그니처 컬러죠. 네, 근데 이 중에서도 시그니처 컬러는 이 금색이에요. 금색. 네, 금색이 가장, 네, 비쌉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여기에 뽕이 약간 투명하게, 네, 스트, 스터드가, 네, 이렇게 투명하게 돼 있고, 이쪽 앞쪽도 투명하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아예 불투명하게 돼 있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완전히 완전히 스터드가 이렇게 덮여 있는 게 아니라 어 약간 여기 밑면도 남겨두고 이게 약간 딱딱한 부분도 남겨두고, 네, 이렇게 해서 오히려 디자인이 더 멋있어진 것 같아요. 약간 물감을 그냥 막 멋대로 뿌린 듯이 이런 디자인을 해놔서 굉장히, 네, 고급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아디다스 로고 끝까지 다 돌기가 박혀 있어요. 아, 제가 축구화 사면서 한번 해보고 싶던 거 있었습니다. 바로 축구화 돌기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손으로 긁으면 손이 아프니까 주걱으로 할까요? 아니면은 축구화로 할까요? 축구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기 에이에스엠알. 아, 소리 좋습니다. 소리 좋아요. 음, 주걱으로도. 아, 이거 완전 떼지 않아요. 네, 절대 떼지 않아요. 아, 이거 그냥, 이거 공을 그냥 휘리리리리리 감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음, 축구화는 다 살펴봤어요. 아, 그리고 유튜버들 보면은, 어, 썸네일. 네. 그러니까 썸네일이 뭐냐면은, 유튜브, 네, 화면 영상 클릭하기 전에 나오는 사진 있잖아요. 네. 사진을 썸네일이라고 합니다. 딱 이제 이렇게, 아, 축구화 색이랑, 네, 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아까 이렇게 해놨었나요? 프레데터가 좀 가리네요. 아, 이렇게였군요. 와우, 썸네일 각. 네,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몬 축, 이 축구화를 알아봤어요. 어, 근데 제가 옛날에 신던 축구화가 진짜 어느 정도냐면은 지진이 났어요, 앞에. 지진이 났고, 와, 뽕이 그냥 풋사라가 됐어요. 네, 정말 하, 정이 들었어요. 여기에 알맹이까지 들어있어요. 네. 근데 이게 같은 프레데터 모델이에요. 네, 저는 아디다스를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인데, 어, 이건 그냥 제 사심이죠. 네. 이렇게 보면은 똑같이 아디다스가 이렇게 옆면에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그 말씀드렸다시피 에프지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발목이 길어요. 네, 훨씬 깁니다. 근데 이 프레데터만의 특징이 이쪽 이 뒤꿈치가 굉장히 딱딱해요. 네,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컨트롤 스킨 뭐 이렇게 돼 있죠. 어, 그리고 밑면도 네, 훨씬 깐지나죠. 이 오른쪽에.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음, 모든 리뷰를 끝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어, 정말 큰 금액을 들여서 샀고요. 어, 정말 네, 축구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어, 축구 끝날 때까지 네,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럼 여기까지고요. 네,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 년이 다 갔죠. 어, 여러분들 새해 다 잘 보내시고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워치.